체험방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사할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전지영 선생님이랑 만들기, 음물 만들기 달인이세요. 막간을 이용해서
자동차 만들기를 할 건데 유아 같은 경우는 바퀴 이 조그마한 거 잡는 것도 사실 힘들어하잖아요.
자동차, 응, 자동차.
그래서 그냥 이렇게 붙여서 바퀴를 해도 돼요.
그렇죠. 네네네.
이렇게.
무늬만 바퀴인 거죠?
그죠? 무늬만 바퀴죠. 그래도 아이들은 엄청 좋아요.
네.
이거 해도 우리가 육음물 여기 들어있는 거 보시면 직육면체가 있고 직육면체를 가로로 반으로 자른 형태 있고 이걸 받침이라고 하거든요.
맞아요. 네. 네.
음물에서는. 그리고 이걸 이제 세로로 자른 형태의 기둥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아이들이 그냥 가시적으로 이렇게 합쳐놓으면 얘랑 얘랑 크기가 같아요.
기둥.
이거 두 개 합치면 같아요. 모두 다 같은 거예요.
네.
같은데 이걸 놀이로 재밌게 이제 물론 이제 수업할 때도 활용하는 팁이긴 한데 이렇게 공공아 공공아 우리 여기 택배 트럭이야. 그래서 택배 트럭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여러 가지 택배를 엄마 하나 아빠 하나 줄 거야.
우와. 네.
그래서 공공이랑 선생님이랑 택배 상자를 여기 트럭에 싣고 배송을 하는 거야.
택배 배달 가나요? 네.
그래서 바퀴 공공아 이렇게 붙여주고 공공이가 좋아하는 데 붙여도 돼. 자, 부릉부릉 택배를 이제 실어주세요.
엄청 뚝딱뚝딱. 네. 우와.
유급물 여기 보니까 택배가 너무 많아. 이거 언제 다 실어?
<laughs>
여기 트럭에 한번 실어보자. 직육면체, 길다란 직육면체 모양 택배.
네.
그리고 받침 두 개 똑같아 크기가.
과적 차량. <laughs> 우와.
그리고 기둥을 두 개. 모양이 다 달라, 그치? 그래서 우리 싣고 가자.
부릉부릉 자동차를 타고서 여행 택배를 날라요.
부릉부릉부릉 간 다음에 타고서 택배를 날라요. 그래서 내려주고.
<laughs> 네.
근데 이렇게 하면서 아이한테 쉽게 놀이처럼 직육면체의 크기가 반으로 받침으로 자른 거 두 개 형태가 같아지는 거고, 기둥으로 모양은 다르지만 두 개를 합쳤을 때 얘네들 다 같은 모양이라는 걸 도형에 대한 감각을 심어줄 수 있죠.
네.
여기는 오음물에 있는 정육면체랑 이제 이렇게 합치면 크기가 같고, 이런 면 비교를 할 수 있죠.
같네.
이렇게 반으로 자른 형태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들한테 보여줄 수 있죠.
네네네. 네.
이렇게 싣고 또 가서 하나씩 날라주는 거죠.
택배가 엄청 많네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내려줘. 근데 이거 생각보다 재밌어요. 애들 되게 재밌어하고 그리고 되게 귀엽잖아요. 그래서 쭈르륵 해가지고 하기도 하고, 바퀴를 보통 만들 때죠.
네. 네. 종이가 도톰한 것.
그래서 이제 보통 수업할 때는 활동지가 빳빳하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요렇게 길게 떨어져요. 이렇게 감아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경찰차를 하나 만들어서 자동차의 포인트는 바로 위에 이제 그 라이트거든요. 그래서 빨간색, 파란색 수업하면서 또 그리기도 하고.
빨간, 파란.
근데 저는 되게 교구를 좀 아끼는 편이라 아이들 테이프는 다 해줘요. 그래서 깨끗하게. 만약에 지금 파란색이 없는데 파란색이라 치면 이렇게 조금 가셔도 돼요. 그럼 이렇게 감으면 깨끗하게 되거든요. 그럼 이걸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서
왜 테이핑 싫어하시는 어머님들 계시잖아요.
네.
이렇게 최소한의 테이핑으로 사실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가면 테이프 없이 어떤 활동들을 만들어내기가 사실 진짜 어렵죠.
테이핑을 왜 싫어하시죠?
다 필요하죠.
테이핑은 반드시 필요해요. 그리고 아이들한테 처음에 우리가 돌쟁이들한테도 제가 이제 돌쟁이 되기 전에 수업하잖아요.
음.
그럼 이거를 가운데 이렇게 가로로 붙여야 될지 세로로 붙여야 될지 이런 게 반으로 붙여야지 이게 붙는 건지 아니면 여기만 이렇게 붙이기도 해요.
음. 음. 네.
우리 두 개 이거 붙여볼까 하면 애가 여기다 붙이면 이게 안 붙잖아요.
음.
그러면 이렇게 옆으로 붙여야지 붙는 거래 하면서 손 작업에 대한 기본적인 걸 손끝도 사용해야 되잖아요.
그쵸.
뇌 발달하고 엄청 영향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이렇게 문질문질 꼭 해줘야 돼. 그래야지 근데 뭐야, 뒤에는 안 붙었잖아. 앞뒤로 테이핑을 해서 문질문질하면 우와 이렇게 깨끗하게 붙었어.
음.
그래서 이렇게 자동차를 만들고 나면 물론 이제 수업할 때는 지금은 저 혼자니까 혼자서 다 테이핑을 했지만 잡아주고 여기를 빨대로 한다든지 빨대가 없으면 이제 빳빳한 종이로 이렇게 감아서 이 바퀴 아래를 그러면 이게 가로 세로 다 고정이 됐잖아요.
그렇죠. 네. 네. 어허. 네.
그래서 이렇게 바퀴를 만들어 주기도 하는데 이렇게 이 막대를 지금 칠우물 막대를 넣었죠. 그런 다음에 여기를 붙여 테이프로.
네. 음.
얘는 바퀴가 이제 반쯤 걸치니까 오히려 또 자동차 모양이 느낌이 났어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되면 굴리면 굴러가긴 하나 이렇게 빠져요.
빠지잖아. 네.
여기다가 빠져나가지 못하게 이렇게
한 번만 감아줘도? 두 번 하는 거구나. 두 번.
두 번을 이렇게 해주면 이게 걸려버리니까 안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괜찮아요.
아.
저는 이 방법을 좀 많이 사용해요.
음.
이렇게 해서 하지 않고 바퀴가 얘가 굴러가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구르면 사이즈가 딱 맞지 않게 이렇게 약간 도태 바퀴도 이렇게 이제 자동차 바퀴를 이렇게 붙였다.
음.
저는 이제 없으니까 일단 긴 걸로 조금 이거 맞추기 쉽지 않거든요. 책상이 우리가 음물 책상이면 괜찮은데 이렇게 맞춘 다음에 이렇게 붙여.
음.
안쪽에 한쪽에만 붙여야 돼요. 한쪽에만 붙인 다음에 그쵸?
음. 아, 그래야 이게.
레일처럼 되니까 이게 반짜리면 이렇게 되고 나서 여기다가 이렇게 길게 해서 이렇게 끼워주면 얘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얘가 돌아가거든요.
음. 음. 음.
이렇게 돌아가니까
그 불도저? 이거 팀장님 인스타에 엄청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그죠? 그건 선이 합쳐져서 이렇게 펼치면 면이 되는 거잖아요.
이런 차. 그렇죠.
그래서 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다음번엔 다른 거 재밌는 걸로 또 하도록 할게요.
네, 또 만나요.